안녕하세요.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입니다. 자, 이번엔 소하고등학교 이천이십삼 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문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하고등학교는 광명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학교 중에 한 학교죠. 어, 이번 시험 범위는 방정식부터 원의 방정식까지였죠. 자, 시험 범위만 보더라도 수학상에서 가장 실질적인 난이도가 높은 어, 단원이 시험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어, 단원상 출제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다. 음, 그래서 삼 년간 난이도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십일 년도는 하레벨이 다섯 개, 중상 레벨이 열다섯 문제. 이십이 년도 작년은 하레벨이 열 개, 중상 레벨도 열 개, 이번에도 하레벨이 열 개, 중상 레벨이 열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. 이제 어느 정도 어, 난이도가 조금 정해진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, 아, 소하중학교는, 이, 어, 소하고등학교는 이 정도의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. 매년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, 어, 한 하레벨이 전체 문제의 한 절반 혹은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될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원의 방정식에서 두 문제가 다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. 이번 시험에서 은근히 함수랑 부등식에서 문제가 조금 심플하게 나왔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어렵게 나왔으면은 아이들한테는 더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부-, 함수가 좀 쉽게 나오고 방정식, 아니, 도형이 조금 더 어렵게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-, 하게 됩니다. 자, 문항별로 간단하게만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객관식 십이 번, 십육 번, 논술형 사 번 요 세 문제가 아이들한테 가장 이슈가 되었던 문제였던 것 같은데요. 어, 십이 번은 어, 문제가 단순하게 막 어렵다라기보다는 어, 도형 문제를, 함수를 도형으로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내는, 다시 말하면 얘는 도형으로 문제를 접근을 해야지만 문제가 쉽게 풀리는 문제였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느끼는 체감적인 난이도가 좀 있었을 것 같고요. 자, 객관식 십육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객관식 십육 번도 보면은 이제 삼각비를 이용해서, 그죠? 도형 문제를 풀었을 때로 문제를 풀었으면은 조금 더 쉽게 풀렸던, 다시 말하면 이번 시험 범위에서 혹은 앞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중학교 삼 학년 같은 학생들이 어, 도형의 방정식이 학교 시험 문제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문제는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이거는 방정식이니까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어야지가 아니고 도형으로 문제를 풀어야지가 돼야 됩니다. 도형으로 풀기 때문에 닮음이라든가 혹은 피타고라스라든가 혹은 어떤 도형적인 어떤 성질, 뭐 삼각비라든가 이런 등등등등을 자신 있게 쓸 수 있을 정도의 트레이닝이 되어야 된다. 그렇지 않고서는 이 문제가 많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. 사실 논술형 사 번도 문제가 어렵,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. 자, 오늘 요 소하고등학교 문제를 한번 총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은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씩 보게 되면, 문제를 하나하나씩만 꼼꼼하게 보면은 어, 상위권 친구들이 과연 못 풀 만한 문제가 있었을까? 라고 한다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상위권 친구들은 문제 하나하나가 어려워서 문제를 못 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최고 난이도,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워서 문제를 못 푸는 문제는 사실 없었던 게 맞고요. 다만 중상 레벨의 문제가 많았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였다. 제가 저희 학원의 소하고등학교 아이들한테 혹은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한테 제일 많이 해주는 충고입니다. 이제는 광명권이 어느 정도 스피드 게임을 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. 이 소하고등학교 문제도 사실 은근히 학교 내에서 구십 점대가 많지 않다고 합니다. 팔십 점대가 대부분이라고 하고 진짜 극상위권 빼고는 구십 점대가 없는데 그 이유는 결국에는 아이들이 문제를 못 풀어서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제한된 시간 내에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. 어, 학교 시험이 어렵다고 소문난 진성고라든가 광북고라든가 소하고 같은 그 세 개 학교는 학교 시험이 어려우니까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어야지가 사실은 좋은 해설법이 아닙니다. 학교 시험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기본기죠. 기본 문제를 누가 누가 더 정확하고 빨리 풀 수 있는지, 기본 문제를 더 능숙하게 풀 수 있는 친구들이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결국엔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만큼 더 중요한 건 중간 레벨의 문제를 누구보다 더 단단하게 다지느냐의 싸움. 음, 그래서 소하고등학교 일 학년은 어떤 특정 문제집을 대비했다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기출문제를 풀어서 낯선 문제에 대한 당혹감을 줄이는 게 중요했던 것 같다. 음. 결국에는 중간 레벨의 문제를 풀려면 요즘에 많이 풀고 있는 마플 교과서죠. 마플 시너지 교과서 혹은 마플 시너지 혹은 마플 교과서 혹은 이제 뭐 자이스토리 어, 혹은 더 기본기를 해야 되는 친구들은 센 이런 프리, 뭐 교재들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많이 해 주셔야지만 문제를 조금 여유 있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